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오늘은 기아 올뉴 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 두 대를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두 대 다 육 개월에 만 킬로 무상 보증 가능합니다. 어디냐면요, 수입차 싸게 사기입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십오 년 삼월 십일 최초 등록 경유 오토 자주색깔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전면부 대각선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타이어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엔진룸 상태 보시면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으면서 운전석 같은 경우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이 있고요. 자, 조수석 시트 방향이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같은 경우도 이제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요. 이 열 시트 깨끗하고요. 삼 열 시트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크루즈 기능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어서 아마 가족과 캠핑 가기에는 좋은 차량 아닌가 생각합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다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다. 네, 그 뒤쪽으로요. 네, 그 다음에 이 열 보시면 이백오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전기 꽂는 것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 기능 다 있고 열선 시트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일 열, 이 열, 삼 열 해가지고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또 센터페시아 보시니까 내비하고 스타트 버튼하고요. 요 정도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보-, 보험사 보증되고요. 자, 이, 이 차량 같은 경우 무사고 차량은 맞는데 조수석, 네, 뒤, 뒷문짝이죠. 네, 그 부분이 일단 교환이 있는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조수석 슬라이딩 도어, 조수석 쪽에 슬라이딩 도어가 교환이 있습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거, 어, 그렇다 해서 이게 뭐 큰 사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교환하는 건 의미 없습니다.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었고요. 그 슬라이딩 도어 쪽으로 해서는요. 자, 이 차량 한 대 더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 차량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도 비슷하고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자, 기아 올뉴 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고요. 십오 년식 십사 년 등록입니다. 경유 오토 은색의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대각선 전면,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시트 방향이고요. 썬루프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이고요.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이고요. 자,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갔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지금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운전석 같은 경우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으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자, 스타트 버튼, 네, 슬라이딩 도어 다 똑같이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어떤 거냐면요, 성능 기록품 완전 무사고입니다. 스마트키 당연히 있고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설명을 좀 잘못 드렸네요. 네, 보험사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되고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 줄 알았는데 조수석 휀다, 조수석 문짝, 이렇게 조수석 문짝, 슬라이딩 도어 이쪽이 단순 교환에 있습니다. 그래도 이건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아까 이걸 못 받아서 완전 무사고 차량인 줄 알았는데요. 예, 단순 교환이 있다라고 다시 한번 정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 두 대 다 설명을 드렸고요. 어, 잠깐만요. 두 대 다 설명드렸고요. 이 warranty 보장에 대해서 잠깐만 짧게 설명하겠습니다. 육 개월에 만 킬로를 이제 보증합니다. 이 보증 범위 엔진 미션, 제동장치, 연료공급 안전장치, 스티어링, 편의장치, 일반 부품. 요 부품에 대해서 육 개월에 만 킬로는 만약에 고장이 발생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수리 시 고객 부담금 영 원입니다. 예, 이걸 뭐 가입 조건은 강제사항은 아닙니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시게 되면 비용이 소정의 금액이 발생됩니다. 비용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이십오만 원은 우리 회원님이 부담하기에는 좀, 네, 큰 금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만 부담하시고요. 나머지 금액은 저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가 네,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뭐냐면 차를 가져갔는데 혹시나 이제 고장이 나거나 수리하게 발생이 된다면, 어, 회원님이 마음 불편하면 저도 또한 마음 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상품이 있다라는 걸 어, 안내 도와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좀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 유, 수입차 싸게 사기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한 번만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제 얼굴 보이는데요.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만 더 클릭을 하시면요. 그러면 이제 수싸사 수입차 싸게 사기입니다. 여기서 모델, 연식, 키로수, 가격 다 조회 가능하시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육구이이 해서 카니발이다 라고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는데요. 어, 저가, 제가, 어, 코일매트는 다 해드릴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어, 올뉴 카니발 같은 경우, 카니발 같은 경우는 운전석과 조수석만 가능한 거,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걸 처음 다 해주렸더니, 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좀 부담감도 저도 좀 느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색상 프리미엄급이고요. 이십 밀리미터 확장형 코일 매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운전석과 조수석의 코일 매트를 제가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뉴 카니발 구 인승 프레스티지 두 대 안내해 드렸고요. 두 대당 뭐, 네, 두 대 다 나쁘진 않습니다. 좋습니다. 무사고 차량은 맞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서-, 색깔은 이제 우리 회원님이 선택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차박과 캠핑 가기에는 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였고요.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